안녕하세요. 접변에 참여하게 된 송지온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따뜻함을 전해주는 배우, 이번에 접변에서 인사드리게 된 전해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번에 접변으로 인사드리게 된 정선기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뮤지컬 접변 한국 초연에 참여하게 되어서 매우 영광스럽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한국에서 처음 선보이는 작품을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하고요. 열심히 준비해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새로운 포메이션의 작품을 하게 됐는데요. 그로 인해서 좀 준비해야 될 것들과 이런 것들로 인해서 긴장도 되고 설레기도 합니다.
보시는 것처럼 의상도 엄청 예쁘고 저희가 도전하지 못했던 분장과 헤어스타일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긴장감 넘치는 음악과 화려한 무대들, 그런 것들이 재미의 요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굉장히 이국적인 아름다운 장면들이 많을 것 같아요. 그게 아무래도 매력 포인트이지 않나 생각됩니다.
배우들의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다는 점, 보러 와주셔야 알 수 있다는 점. <laughs>
표현해내기도 메시지를 전달하기에도 쉽지 않은, 그래서 많은 노력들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다 같이 열심히 해서 좋은 작품 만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가 연습실에서 고민하고 연구하는 것들이 무대 위에서 많은 사랑이 담겨서 표현되었으면 좋겠고 좋은 추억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
좋은 작품 속에서 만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고요. 처음 만나 뵙게 되는 언니 오빠들이 많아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뮤지컬 접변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7월 극장에서 만나요. 안녕! <laughs>
매력 포인트가 정말 많은 공연이니까 저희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접변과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무대에서 만나요.
뜨거운 여름날에 굉장히 뜨겁고 열정 가득한 아주 따뜻한 이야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습니다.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